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자주적으로 생각하라. 당신이 내린 결론이 완전 무결하지 않은 것일 수도 있지만 최소한 강요된 결정보다는 바른 쪽에 보다 가까이 있을 것이다. 앨버트 하버드.
어차피 실수를 할 거라면 대범하게 하는 게 어떨까요? 우리는 스스로 뭔가를 깨우칠 때 가장 많이 성장합니다. 언제나 100% 완벽한 선택을 하며 사는 것이 반드시 성숙됨의 보증 딱지인 것은 아닙니다. 우리는 리스크를 받아들이고 결론을 내리고 그것을 시험해 봄으로써 이해와 지혜를 개발해 나가야만 합니다. 성숙하다는 것은 늘 배울 자세를 갖추는 것, 즉 실수에서 배우고 필요할 때는 내가 내린 결론을 기꺼이 수정하겠다는 정신 자세를 갖는 것을 뜻합니다. 실수해도 괜찮습니다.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으니까요. 실수는 보다 많은 것을 배우기 위한 과정의 일부입니다. SoulVoice 였습니다.